자, 과거 천구백구십칠 년 신문기사에 잘 고르면 롱다리 청바지, 이천이 년도 기사에는 굵은 허벅지는 감춰주고 짧은 다리는 길어 보이게 하는 매직을 발휘한다며 대세 청바지로 소개가 되었던 이 부츠컷이요. 이천 년대엔 입고 꿰맸어? 라고 할 만큼 꽉 달라붙는 스키니진에게 대세 자리를 한참 동안 물려주지 않았습니까?
맞아요, 맞아요.
입고 꿰맸어.
네.
네, 대단했죠.
자, 그런데 이 부츠컷이 청바지계를 다시 지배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. 이천십육 년 온라인 오픈 매장의 부츠컷 청바지 판매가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여섯 배가 상승한 건 물론이고요. 공효진, 고준희 등 패션 아이콘들이 부츠컷 청바지를 입고 등장하면서 대세 패션 아이템임을 입증했다고 합니다.
이쁘다.
자, 구십 년대 초 젊은이들 사이에선 멀쩡한 청바지를 또 일부러 찢어 입는 게 유행이었는데요. 일부러 해지게 만든다고 모래에 비비고 돌 넣고 세탁기에 돌리다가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을 강하게 맞은 기억들 다들 있으실
어, 돌을 넣었어?
맞아, 맞아.
겁니다.
맞아.
그런데 요즘 대세 청바지 열차에 이 찢청, 고급지게 말하면 데미지 진도 탑승을 했다고 합니다. 자, 과거 찢어진 청바지와 다른 점을 꼽아보면요. 바로 과감한 커팅이 있는데요. 그냥 뭉텅 도려낸 것 같은 정말 앞부분이 거의 없는 청바지가 트렌드라고 하는데요.
야,
저보다 더한 거 많아요.
저렇게 찍기도 힘들었겠다.
음.